빠밤빰빠밤빠밤빰빰빰빰빰 Congratulation, congratulation.
또 지랄이네. 또 씨발 뭐?
축하드립니다. 세상 어디에도 없는 특별한 이벤트에 강진님이 당첨되셨습니다.
뭔데요?
요즘 인생이 너무 바쁘고 고되고 누가 내 방송을 나 대신 해줬으면 좋겠고 그 시간에 여가 시간을 가지고 싶은 생각 드신 적 없나요?
네. 네. 네네. 아니요, 없어요.
그래요?
네.
한 번쯤 있을걸요?
아마 있을지도?
그런 당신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! 쫀득이 시간을 판매합니다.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오.
3월 15일 월요일 12시부터 해서 밤 12시간 중에 3시간을 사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.
음. 음.
혹시 참여하시겠습니까?
음. 얼만데요?
이게 비밀 입찰이라 가지고 그 3명 중에 제일 높은 금액인 사람이 3시간 가져가는 겁니다.
음. 그래서 얼마요?
일단 1시부터 4시, 5시부터 8시, 9시부터 12시까지 있고요. 그 중에 1시간을 골라서 금액을 정해주시면은 그 중에 1등인 사람한테 가능합니다.
그 한 시간으로 뭐 하는데요?
하고 싶은 거 다 시키셔도 됩니다.
진짜요?
예.
한 시간 동안 춤추게 해도 돼요?
아니, 3시간, 3시간이 3시간. 예?
3시간 동안 그냥 똑같은 동작 3시간 동안 춤추게 해도 돼요?
<laughs>
그거 내가 사는 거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되는 거예요?
그쵸?
내가 추라고 하면 출 거예요? 내가 그거 사면?
이벤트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예?
저 흥미가 생겼거든요? 1시부터 5시 할게요.
1시부터 4시요.
1시부터 4시 할게요.
얼마로 하실지 적어주시면 됩니다. 카톡으로. 말하시면 안 돼요.
아, 여기다 적어야 돼요?
예.
다른 분들은 얼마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겼으면 좋겠네요, 제가.
<clears throat> 예, 예.
여보세요. 아, 준석이 왔어?
예, 예.
안녕.
반갑습니다. 여보세요? 예, 문 앞이신가요?
맥도날드인데, 네네.
네, 아, 나갈게요.
밥 시켰나? 아니, 이 타이밍에 밥이 왔어? 준석아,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저 햄버거를 먹어야 되잖아.
예? 예, 예.
어? 식을 거 아니야.
예. 네.
어, 그럼 일단은 밥 먹고 운동을 해야 되니까.
운동하고 밥 먹겠습니다. 저 <laughs> 먹고 하면 저 토할 것 같, 토해요.
아니야, 아니야. 저거 먹고.
저거 먹고.
아니야, 아니야. 일단 먹어. 일단 먹는데 손 안 대고 먹게 한번 해보자.
예. 손 안 대고 먹게요.
어.
<laughs>
아니면은 혹시 집에 이쑤시개 있어?
이쑤시개 있습니다.
아, 그럼 이쑤시개를 먹게 하자. 손 안 대고.
제가 이쑤시개를 어떻게 써도 되는 건가요? 이쑤시개.
아, 그 한 개만 써야 된다고.
예?
잔머리 굴리지 마. 미안한데.
죄송.
안 놀 때 두 개 채웠을 듯.
감자튀김은 손 대고 먹지 마. 아, 이쑤시개로 먹지 마.
예?
감자튀김은 이쑤시개로 먹지 말라고.
아, 감자튀김은 입으로.
어, 입으로.
이쑤시개 먹는 건 햄버거밖에 없나요?
어, 이쑤시개는 햄버거만.
야,
양아치 새끼요, 씨발?
예? 아니요, 아니, 잘못 들으셨어요.
밥 먹고 보자.
<laughs> 아, 잘못 들으셨. 무슨 소리세요?
양아치 새끼?
제가 언제 그런 말을 했다고.
밥 먹고 보자, 너.
먹겠습니다.
어, 맛있게 먹어. 어때, 맛이 어때?
손이 있다는 건 이렇게 행복한 거였구나. <laughs>
아이, 개웃긴다. 그 빵 한 입, 치킨 한 입, 빵 한 입 이렇게 먹어.
그럼 햄버거가 아니잖아요, 강진님.
아니, 근데 머리를 쓰면 되잖아. 그, 저기 뭐야, 책상 밑에다가 입 대고 끌고 와서 먹어.
그럼 노잼이잖아요, 강진님. <laughs>
아니, 난 충분히 재밌는데?
그래요?
개처럼 먹고 오늘의 치욕을 잊지 마라.
들어갑니다. <laughs>
<laughs> 아이씨, 아이, 개웃긴다. 아, 잠깐만, 케첩 먹으라고 안 했는데 왜 케첩 먹어?
아직 안 먹었어요.
<laughs> 오케이. 그러면은 케첩 먹을 때는 그 입술에다가 약간 립글로즈처럼 찍어서 먹어줘.
예?
<laughs> 개새끼.
와 리얼 사탄이네. 키키키키으.
그냥 편하게 먹는 거보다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힘들게 먹으면 더 맛있다니까.
평상시 이렇게 드시나요?
아니 아니, 난 그렇게 안 먹지. 혹시 거울은 준비했어?
예. 그 얼굴만 보시면 되는 거죠?
박준석처럼 절망표현.
어. 뭐 할 거였냐면 이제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 이길 때까지 하는 거야. 1시간 동안.
예? 그 혹시 어디 정부에서 그 고문하신 적 있어요? 예?
아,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다. 어차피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바로 운동시키기 좀 그러니까 너무 잔인할 것 같아서 일단은 그거 먹고 3시간 동안 1부터 무한대로 세는 거야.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정자세로 1, 2, 3 몇 가지 셀 수 있을까? 그 남은 시간 동안 몇 가지 숫자를 셀 수 있을지.
3시간 동안 1부터 몇 가지 셀 수 있을까 컨텐츠?
음.
어디 정부에서 고문하고 오셨나요?
아니야. 내가 고문한다니 무슨 소리야.
이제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이렇게 편하게 앉아가지고 채팅창 보면서 1부터 세자. 난 롤 켜야겠다.
1, 2, 3, 4, 5,
이거 1102 7 아닌가.
좀 빨리 세도 돼.
6, 7, 8, 9, 10, 219, 220, 221,
헉! 아, 프레스티지인 줄.
222, 223, 234,
222, 223, 224, 225,
야스오, 사일러스,
255, 265, 278, 267.
226, 220, 250, 200.
텔.
야, 이 개새끼야! 야, 이 개새끼야! 예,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
방식 바꾸고.
잠시 후.
674, 675, 676, 677, 678, 679, 680, 681, 682, 683, 684, 685, 686, 687, 37, 36,
123 trillion 845 November 345 octovigintillion 986 septen vigintillion 9.
Good.
1237, 1238, 1239, 1240, 1237, 1238, 1239, 1240,
1 0 1 1 1 5 1.
3.141592193589793238462.
1785, 1786, 1787, 1788, 1789, 810, 1811, 1812, 1813, 1814, 1816, 1816, 1817, 1808, 1819, 1820, 1821, 1822, 1823, 1824, 1820.
그만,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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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차단한 거 아니니? 이 정도면? 그만. 뭐야?
저 그만이요?
그만, 그만, 그만. 응.
왜요?
어?
이왕 한 김에 한 시간 할게요.
왜?
유튜브라도 올리게요.
너 괴롭힘을 즐기는구나.
한 시간 사실 마인드
준서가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아.
나 사실 맞는 걸 좋아하는 건데.
빨리 세.
왜? 154, 3155, 3156, 3157 끝!